때려야요? <laughs> 근데 좀 발음이 이상하긴 한데
네, 이게 엄마 몰래 외박하면 감금당하기 쉽, 감, 감금?
오늘은 한글날 특집 티미티미를 해보려고 합니다.
이름하여 아름다운 글자 우리의 한글. 와! 첫 번째, 자주 틀리는 맞춤법. 제가 첫 번째 문제를 먼저 말씀드릴게요. 티미티미와 숨디, 샘디는 뗄래야 뗄 수 없다.
네.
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다. 라고 할 때 뗄래야 뗄 수 없는을 쓸 때는 어떻게 써야 될까요?
어, 이게 그냥 약간 스티커를 떼었다 붙였다 약간 이런 뗄래야 이 말이니까 숨디가 말한 그대로 뗄래야 뗄 수 없다 이거 자체가 맞는 거 아닌가요?
네. 네네. 네네. 네. 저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. 그냥 문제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뗄래야 뗄 수 없다가 아니라 때려야 뗄 수 없다.
네. 네네. 때려야요?
그러니까 때려야는 아니고요.
<laughs> 때려.
네, 이제 조금 다른데 이렇게 때리는 거는 아이잖아요.
네. 아, 이렇게 때려야? 네.
근데 이건 어이로 때려야 뗄 수 없는 이게 맞다고 합니다.
아, 어, 되게 어색한데요?
그쵸. 이게 떼다를 변형할 때 뭐뭐 할래야가 아니라 뭐뭐 하려야가 맞는 표현이어서 뗄래야가 아니라 때려야가 되어야 맞는, 맞다고 합니다.
네. 어.
하려야와 하래야가 다른 의미로 쓰입니다.
아, 이게 비슷하지만 의미가 반대되니까 사용할 때 유의해야겠네요.
네. 네. 그러면 마지막 문제 제가 내겠습니다. 어, 이것도 또 내용이 왜 또 저랑 관련된 건지 잘 모르겠는데, 자, 마지막 예시는 엄마 몰래 외박하면 감금당하기 쉽, 감, 감금?
<laughs> 네네. 네.
<laughs> 죄송합니다. 감금.
일일이에 신고 들어가겠다. 이거 위험한 발언이에요, 그거 되게. 네.
엄마, 엄마 이미지를 지금 어떻게 만드는 거야?
<laughs> 수머니, 숨, 숨디 어머니 굉장히 엄격하신 분인 것 같아요.
나 감금인 줄 알았어.
네.
엄마 몰래 외박하면 외금 당하기 십상이다 할 때 십상, 십 이건 어떻게 써야 될까요?
네. 그러니까 외금을 당하기 쉽다 이 말이니까 제가 봤을 때 십상인 것 같아요.
네.
근데 좀 발음이 이상하긴 한데 쉬입 십상.
네, 이게 십상, 어, 쉽다 할 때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죠?
네, 네, 네.
근데 사실상 답은 십상이에요.
아, 그냥 십?
네, 이때 십은 십중팔구 할 때 거기서 따온 말이어서 십중팔구라는 뜻 자체가 열에 여덟, 아홉 정도로 거의 예외가 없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서 그 말에서 따왔기 때문에 십상에서 십은 이모음만 있는 십상 이게 됩니다.
네. 네. 아, 결국 한자어였네요.
네.
아, 뜻은 비슷한데 순 우리말이 아니라 한자어란 점에서 다르게 됐네요. 풀버전은
팟빵에서 좋아요, 댓글 부탁드려요.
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
눈으로 얘기합니다. 부탁드려요.